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들. 오늘 페이스북에 이벤트가 올랐다고 삭제했다는 이야기를 들어서 이 방어력 100만님의 글을 또 다른 사람이 제보를 해줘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어요. 일단은 뭐 이 글을 토대로 간단하게 리뷰를 하고 업데이트 내용에 대해서 리뷰를 짧게 할게요. 간단하게. 일단은 5월 이벤트입니다. 그 50일 기념 출석 이벤트인데 코스튬 교환권이 들어있어요. 여러분들이 시작할 때 이 코스튬 교환권을 받았을 텐데 그 무기 코스튬이 저는 초반에 있는 걸 못 봐가지고 멍청하게 쓰잘데기 없는 방어구 코스튬을 교환한 다음에 뭐 나중에 코스튬 교환권을 또 뿌리겠죠 라고 말을 한 적이 있어요. 근데 이렇게 코스튬 교환권이 드디어 나왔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무기를 못 사셨던 분들이나 아니면 반대로 갑옷을 못 샀던 분들 이걸 교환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교환권은 여러분들이 착각하면 안 되는 게 그 500다이아짜리랑 교환하는 게 아니라 코스튬 교환권을 써야지만 구매할 수 있는 코스튬이 따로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교환을 마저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뭐 소울스타 블루다이아, 뭐 마나스톤 주는데 이 마나스톤 같은 경우에는 사실 기대가 안 돼요. 이거는 이번 솔직히 업데이트에서 제일 망한 게 이 마나스톤이 아닌가 싶어요. 이 너무 터무니없는 확률에 너무 터무니없는 제작 비용, 그리고 분해했을 때 얻는 마나스톤은 너무 형편없고요. 그리고 얻는 방법은 어려운 게 분명히 아니에요. 근데 이 많은 양을 모으는 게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많은 양을 모아도 그거에 대한 기대값이 있어야 되는데 기대값이 사실 거의 없다고 봐도 될 0.005%, 0.001% 말도 안 되죠. 하다못해 영웅 고대 확률은 좀 많이 올라갔어야 하지 않았을까 싶은데 이미 지정한 이 드랍률을 바꿨을 때 그 기존에 만들었던 사람들에 대한 보상을 할 수 없어서 확률을 다시 못 올린다고 제가 전에 말했었잖아요. 아니나 다를까 다음에 만렙이 확장되고 새로운 장비가 나오면 마나스톤으로 제작하는 확률이 좀 많이 올라가지 않을까, 그런 걸 좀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5일차에 최상급 마법석 상자를 줘요. 이 최상급 마법석 상자 같은 경우에는 6에서 7급까지 마법석이 나오고요. 그리고 현재 600다이아로 주간 구매로 살 수 있는 상자이죠. 이거가 등대가 있었을 때는 마법석을 어느 정도 좀 챙겼었는데 등대가 끝나고서부터 마법석이 진짜 얻기가 힘들다라는 거를 여러분들도 느꼈을 거예요. 이것도 이제 이런 식으로 주고 나중에 등대가 나오면 좀 획득처가 생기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일단은 이렇게 마법석 상자 하나 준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몇 개인지는 몰라요. 예, 준다라는 거. 강화 축복 주문서 이것도 뭐 괜찮죠. 영웅 장신구 상자 같은 경우에는 뭐 기존에 영웅이 없었던 분들한테도 괜찮고 고대를 뽑기 위한 재료로 들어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일단 뭐 이것도 있다라는 거. 그리고 50일 기념 배틀로얄 보상이 2배가 된대요. 이 헤이렌의 정수가 2배가 되는데 이 헤이렌의 정수가 현재 꼴찌를 하면 거의 한 800개 정도 주는 걸로 알거든요. 그러면 1600개인데 그런 사람들도 8000개, 그리고 게임을 좀 1등, 2등 막 이런 식으로 하는 사람들은 하루에 10,000개 이상도 쉽게 얻을 수 있는 걸로 보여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헤이렌의 정수로 꿀을 빨 수 있을 거라는 거. 그리고 특성룬 상자 같은 거 지금 이벤트로 그 횟수 구매가 늘어난 거예요. 그래서 이 이벤트 때까지 여러분들이 특성룬 상자 그리고 토파즈나 아니면 장비 상자 이런 거 사실 때 쓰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아니면 뭐 모아놓는 것도 방법이 되고요. 그리고 남는 걸로 소울링커 뽑기도 괜찮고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과금을 거의 안 하는 수준이나 아니면 적게 과금을 하는 사람들은 가급적이면 특성 룬 상자만 사주고 토파즈 상자는 좀 나중에 하고 소울링커 먼저 구매를 해서 여러분들의 소울링커의 등급을 올리는 게 저는 좀 더 좋아 보입니다. 그리고 슈퍼 핫타임이 생겨요. 이거는 뭐 계속 날마다 되는 건데 10시부터 11시까지 경험치 100%, 13시에서 14시 장비 드랍률 50%. 야, 이거 좀 엄청 큰 겁니다. 원래 20%가 보통이에요. 50%, 골드 100%, 17시부터 18시가 골드 100%, 그리고 23시, 24시 몬스터 카드 드랍률 200%. 이거 좀 늘려주지. 일단 뭐 여러분들 몬스터 카드 드랍률 때 도감작을 할 필요가 있어요. 예, 특히 저렙 구간에서 하면은 좀 빨리 먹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이런 거 좀 챙기실 분들은 좀 챙기세요. 희귀는 사실 별로 필요 없어 보이고요. 영웅과 고대가 좀 필요해 보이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뭐 희귀 작업도 전혀 안 돼 있는 사람이다 이러면은 영웅과 고대로 작업을 하는 것보다 희귀 이하의 등급을 빠르게 파티를 해가지고 동시다발적으로 빠르게 하는 게 좋아 보입니다. 대충 뭐 이런 이벤트인데 이 글이 삭제가 됐다는 게 뭐 내용이 수정되려는 걸 수도 있고 너무 빨리 떠서 그런 걸 수도 있고, 근데 좀 이해가 안 되는 게 4월 30일이면은 내일 모레인데, 그래서 이런 거 보면은 정말로 재능 있는 사람이 이거를 똑같이 비슷하게 만들어가지고 <laughs> 낚시를 해도 되지 않을까. 왜 대체 올리고 글 삭제를 하는 거야? 그거 좀 의아합니다. 그리고 4월 29일 업데이트가 되는데 이거는 아주 짧게 말하고, 그리고 내일 업데이트가 끝나고 나서 다시 영상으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오전 4시 15분부터 여러분들은 컨텐츠들을 일부러 사용할 수 없고요. 4시 30분부터 8시 반까지 4시간의 점검이 있습니다. 보통은 여기서 플러스 30분이 대부분이에요. 30분에서 1시간 정도는 연장 각오를 항상 하고 있는데 가끔씩은 업데이트를 빨리 하는 경우도 있으니까 약간의 손실도 싫으신 분들은 8시 한 20분에 일어나야죠. 조기 점검 마감도 생각해야지. 일부 컨텐츠 임시 제한 해제가 되고 아드라실의 시련이 다시 돌아와요. 돌아오고 룬골렘 처치 1일 퀘스트가 임시 제한이 해제가 되거든요. 이거 좀 슬픕니다. <laughs> 아니 너무 귀찮아. 이거 룬골렘 잡는 것보다 안 잡는 게 훨씬 편해요. 이거 숙제 하나가 주는 게 이렇게 편하다라는 거를 저희한테 알려줬는데 이걸 가져가니까 현타 오네요. 아무튼 이런 게 있다라는 거. 그리고 장비 던전에서 망자의 안식처에서 제가 영웅학세가 드랍이 절대 안 된다 했잖아요. 예, 먹은 사람 본 적이 없다고. 근데 이렇게 영웅 장신구가 이제 드랍이 된다고 해요. 고대 장신구만 드랍이 되었었고 영웅 장신구도 획득할 수 있게 아이템이 추가가 됐고, 기존 고대 장신구 드랍 확률은 변동이 없대요. 당연히 변동이 없어야죠. 예. 먹은 사람을 못 봤어요. 예, 제 주위에 고대 장신구 먹은 사람을 망자에서는 못 봤거든요. 뭐 있기야 하겠지. 아무튼 이런 거 패치 좋아요. 아드라실의 시련이 보상이 상향이 된대요. 3위 보상이 상향이 됐고요. 4위, 5위 보상을 기존의 3에서 5위 보상으로 지급을 한대요. 그리고 아드라실의 시련에 큰 재미를 주기 위해 시즌마다 몹이 바뀐다라는 거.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렇게 귀찮아하고 힘들어했던 파위아 난이도가 조정이 된다고 해요. 그리고 우레, 가네조도 마찬가지로 난이도가 하향을 한다고 합니다. 15챕터에서 막히셨던 분들한테는 아주 좋은 패치가 아닌가 싶어요. 제가 봤을 때 16도 너프 할 거라고 봅니다. 예. 이렇게 하향 공지가 뜰 정도면은 어느 정도 많이 하향한 게 아닌가 싶어요. 아드라실의 시련, 쉬움, 어려움 난이도가 소폭 하향이 됐고요. 일부 필드 몬스터의 능력치도 하향이 된다고 해요. 그리고 배틀로얄 배틀패스 시즌의 기간이 2일 연장이 됐다라는 거. 그리고 여러분들이 많이들 건의를 하셨어요. 프로렌스 베니온의 초타링 엘리안이 버프를 거는데 랜덤이에요. 기론끼리 뭉쳐있으면은 내 건데 내가 버프를 못 받아. 그래가지고 이거에 대한 이야기를 했었는데 이게 우선순위가 조정이 됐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건의한 거를 거의 그냥 나는 보고 있다, 바로바로 해준다, 이런 걸 좀 어필한 느낌이 아닌가 싶어. 게시판에서도 피드백 속도 미쳤다고. 예. 아, 근데 진짜 빠르긴 하다. 아무튼 이것들 다 소환자 우선으로 바뀐다고 해요. 이런 점은 봤었을 때 좀 운영 잘하긴 하네요. 이런 쪽은. 예, 마법사 소켓 위치가 왼쪽으로 조정이 되고요. 이게 버그였다라는 거. 그리고 120제 전설 배경이 추가가 되면서 망자의 안식처랑 아이반에서 드랍이 되는 게 표시가 안 됐었어요. 근데 드랍이 됐었거든요. 그거에 대한 현상 수정. 그리고 레전드 옵션 중에 연쇄 가구랑 제압의 가구가 있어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그 레이마 반지랑 그리고 루벨 반지 아니면은 장갑에 있는 건데, 이게 50% 증가랑 60% 증가예요. 장갑은 50%고 액세서리는 60%입니다. 그래서 지속시간 증가 적용은 동일한 버프에 최대 한 번만 적용이 된다는데, 이게 기념비 버프나 PVP 랭킹 버프에도 적용이 된대요. 그래서 한 번만 되게끔 한다고 하는데 이 한 번도 엄청 큰 거거든요. 사실 1시간에 6%면은 10%당 지금 6분인 거잖아요. 60%면은 36분 증가예요. 이 비석 버프가 공증 버프 5%인데 그러면은 36분, 남들보다 훨씬 긴 시간을 혜택을 받는 건데 이걸 매일매일 한다고 하면은 상당히 크죠. 네, 아무튼 이런 게 적용이 되게끔 된다고 하네요. 이거는 제가 없는 옵션이었어서 이런 게 있는지도 몰랐어요. 아무튼 이런 게 있었다. 그래가지고 수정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뭐 전설 장비 접두사 표기가 수정이 됐고요. 그 신규 이벤트 패키지가 보상이 변경이 된대요. 원래 이게 소울링커 패시브 스킬 상자랑 골드랑 토파즈만 있었는데 여기 고급 가오의 깃털 5개가 들어갔습니다.
원래 여기에 다양한 패키지 상품이 추가된다라는 글이 있었는데 이것도 수정이 된 거예요. 여러분들 추가라고 써있잖아요. 근데 뭐 다른 패키지가 나올지는 내일 봐야 될 것 같고, 내일 제가 다시 업데이트 리뷰를 할 거니까 딱 이 정도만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여러분들 득템하시고 안녕.